완전 첩첩산중으로 들어가는 거 안 같나?
응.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리조트가 있다고?
<laughs> 리조트가 있다는
일 박에 오만 원도 안 하는 한국의 특급 리조트가 있다고 해서 덜컹 예약해버린 뚝지 부부. 내비가 가르쳐주는 대로 깊은 산골을 한참이나 달리고
어.
여기 리조트가 있다는 걸 알려준다.
그 후로도 한참을 더 달려 사기당한 게 아닌가 싶을 때쯤 나타난 리조트.
와. 와, 리조트 전세 냈네, 우리.
아라이 리조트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묵겠습니다. 와, 이게 얼마만에 숙소냐.
はい。では、こちらご確認くださいませ。Please check here. Uh, phone number, email, signature.
어.
까막눈에 글도 잘 모르는 뚝딱이. 예약 확인서에 낙서를 하려 하자 무명씨가 나선다.
Thank you very much. We ask you to pay the hot spring tax.
<laughs> 두 개? 삼 박이니까? 둘.
하지만 공짜 물건은 안 알려줘도 잘 챙기는 뚝딱이.
어, 오늘의 방 삼백사 호. 와, 이게 다 뭐다냐. 체중계가 있네? 왜 체중계가 있지? 아, 냉장고에? 어, 물 두 개. 요거는? 어, 티 종류네요. 커피 있고. 저희가 지금 커피를 안 마셔가지고 이거는 필요가 없고. 여기 이거는 금고인 것 같습니다. 금고도 필요가 없고. 어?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잠옷 아니고 이거 유카타인가 그거 아니야?
맞네.
욕실은 이런 느낌입니다. 타월 있고 침대는 two bed네. <laughs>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씻고 잠시 쉬고 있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했을 때는 한국인 직원분이랑 한국어가 가능한 직원분이 계시다고 해가지고 마음 놓고 왔다가 영어 폭격을 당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일본 폭염에 시달리다가 이쯤에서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니가타로 가는 동선 중에 가장 싼 숙소를 찾아왔습니다. 가장 싼 숙소가 이렇게 큰 방에 롯데 리조트라니 깜짝 놀라셨죠? 여기가 원래 겨울이 시즌인 스키 리조트인데 지금이 최고 비수기인 거죠. 심지어 지금 삼 박을 묵으면 일 박은 공짜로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얼마냐면 하루 사만 오천 원입니다. 하루 사만 오천 원 정말 싼 거 아닌가요? 거기다가 여기가 온천 스파가 있다고 하는데 숙박객은 무료라고 합니다. 일본 호텔들이 방이 콧구멍만 하기로 유명하다던데 여기는 침대 두 개에 이렇게 넓습니다. 여기서 좀 쉬면서 재정비도 하고 가겠습니다. 이게 다 선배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격앙돼서 말하니까 이게 꼭 광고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저희는 광고를 이때까지 받은 적이 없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삽입되는 광고조차도 저희는 손댄 적이 없습니다. 그거는 구글에서 하는 건데 많은 분들께서 그걸 저희가 직접 한다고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섭섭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는 광고를 받은 적이 없고 단지 한국에서 많이 보던 익숙한 회사가 여기 일본에도 있다고 하니까는 너무 반갑고 더군다나 최저가에 이렇게 묵을 수 있어서 제가 너무 신이 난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넘어오려고 했었어요.
네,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 어, 여기 <laughs> 타넘으려고 했습니다.
뚝딱이 <laughs> 이 산등성이로 <laughs> 짐승처럼.
계단이 왜 내려가는 계단이 있지? 아, 지하 일 층으로 있는데 이, 여기로 가는 거야. 이쪽인가?
아니네.
아니잖아. 아, eight, eight, L eight zero four
삼 오 사. 여기는 팔백 몇 호 없는데 오 층 건물인데 <laughs> 여기 오 층 건물인데 팔백사 호 했습니다.
아,
팔백사 호. <laughs> 유령의 상에 맞는 거예요. 유령의 상.
어, 이거는 나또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에피타이저 같은 게 있고요. 우선 된장국입니다. 여기는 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하나 담아가겠습니다. 여기는 순두부국 같고 여기 고등어, 고등어인지? 여기는 소바인 것 같습니다. 소바도 지금 다 떨어졌네요. 여기는 장국인 것 같고. 완전 안 단 토마토 주스입니다. 그리고 아침으로 요거트. 이거는 징입니다.
오늘은 이 호텔에 저희밖에 없는가 봐요.
이렇게 밥 먹고 나왔고요. 나오니까 비가 그쳐가지고 여기 근처를 산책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는 클럽동인 것 같아요.
여기 뭐 있다고 나와 있는데 도서관 카페가 있다.
아, 우와. 이거 다 봐도 되는 거야?
그렇겠지.
이거 있다, 이거 책 보고 싶은 거. 치킨.
되게 호화롭다.
와, 여기에서 앉아서 책을 보는 것 같습니다. 호화롭. 여기 도서관에 음료도 마실 수 있나 봐요. 와,
디카페인 커피가 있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 한잔 합시다.
뭐야?
이렇게 카페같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이 넓은 리조트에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우리만 있는 것 같다고.
응. 응. 전세 낸 것 같아. 이쪽이 온천 가는 길이거든요. 온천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조명 씨는 저쪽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저는 여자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본스러운 바가지. 노천탕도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와, 그 자유로움이란 너무 바람이 살랑살랑 이렇게 부는데 따뜻한 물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기분 좋더라고.
맞아. 진짜 좋죠.
어.
노천 온천 나는 원숭이들만 하는 거 봤는데 편지가 와 있습니다.
어. <laughs> 편지가, 어?
리조트 측에서.
나한테 편지 보낼 일이 없는데. 어, Dear guest, 어, cleaned today.
이게 보니까 이거 청소 필요 없다고 하고 나갔잖아요.
네.
청소 필요 없다고 걸어놓고 가니까 청소 안 하는 사람들은 천엔 리조트 크레딧를 준다고 합니다.
어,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는다는데요?
배고프나? <laughs> 어떻게 받는지는 안 나와 있습니다. 프론트 데스크에 접촉해보라.
아, 진짜.
프론트 데스크에 접촉하러 가자. 들고 이것만 가리키면 돼.
알겠습니다.
천엔 이거 어디 있냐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あ、あと、日本語大丈夫ですか？ English.
English, please. Yeah.
Ah, yeah, sure. So have you um, just found the one of the uh, brown? So may I ask your room number or name?
three oh four.
three oh four.
three oh four. Uh, that discounting can uh, can be used anywhere if you just uh, uh, put into the um, room charge.
오케이.
Like if you buy something in the uh, souvenir shop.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아, 이렇게 하나도 못 알아듣고 퇴각합니다. One thousand yen?
예.
그거밖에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계속 말씀하시는데 알아들었나요? 뭐 계속 대답을 하더라고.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더 이상 받고 싶지 않더라.
<laughs> 그러니까. <laughs> 네, 내 마음이 그 마음이야. 아, 제가 잘못했어요, 약간.
어디까지 가려는데 지금.
<laughs> 아, 여기네. 자, 저희가 회의를 한 결과 여기서 뭐라도 쓰면은 뭔가 돈을 까준다는 얘기인 것 같아서 어떻게 어떻게 한번 뭐라도 주워 먹을 게 있는가 <laughs> 가보고 있습니다. 카페는 이런 데는 다 문을 닫았습니다.
비치볼. 양말 필요해? 삼백 엔인데? 양말 필요 없나? 양말 때문에 계속 있잖아.
또 양말이라도 살까?
음. 제일 필요한 게 양말 아니야?
맞아.
물티슈 있는 것 같은데, 물티슈.
어, 물티슈야?
어.
어, 그럼 물티슈 살까? 물티슈 필요한데.
물티슈.
아, 요거 누르면 되는가? 눌러볼까?
응.
아, 먼저.
こんにちは.
아,
아, 이거는 여기서
아,
어, 하,
사고
아,
와, 한국말.
그, 그 마지막에 그 프론트에서 그 결제할 때 그 천엔을 디, 디스카운트 하고
아, <laughs> 놀래라. Yes, 예.
아, 아.
아, 감사합니다. 한국말 엄청 잘하셔서.
네.
<laughs> 아, 놀랐어요.
아, 갑자기 한국말 들려가지고.
어.
그렇게 하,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room number를 알려주시면
four zero three, 아, three four three four.
삼공사.
아, 네, 네,
네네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한국말 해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다행히 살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물티슈 얻어서 나왔어요. 룸 클리닝 안 하고 물티슈 얻었으니까 됐다. 그치?
그런가?
어. 와, 냉감 물티슈입니다. 나도 나도.
필요했던 물티슈도 우연찮게 득템하고 신이 난 뚝지 부부. 봉봉에서 신나는 기분을 표현하는데
아, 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유료였다.
<laughs> 여기는 진짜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직원분들이랑 저희밖에 없습니다. 맛있게 먹네.
차가워가지고.
아침은 든든하게 먹고 저녁은 컵라면이랑 어묵 같은 걸로 때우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저탄수 라면이라서 저희가 먹을 수 있는 라면인데 굉장히 입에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마지막 날인데요. 이렇게 아침부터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저희가 식당이거든요. 오늘은 날씨가 좀 맑아가지고 그래도 다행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Good morning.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은 여기 일식 뷔페 마지막 날인데 한 삼 일째 같은 음식을 아침에 먹고 있는데 일식 뷔페라서 그런지 가짓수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선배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집 거실입니다, 여기가.
아, 진짜요?
갑자기 재벌놀이를 시작하는 무명씨.
저희 집 카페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커피 한 잔 해야지.
아, 아, <laughs> 뭔데요?
좀 멉니다, 근데.
산이.
저희 집 선산입니다.
산산. <laughs> 너무 티가 납니다.
<laughs> 아, 내가 보기엔 티가 나. 그래서.
했습니다, 제가.
아, 이번엔 또 그렸다고요?
네, 하나하나 제 손길이 묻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와, 대박.
갑시다. 이건 제가 이게 고기를 굽는 곳인데 이름 지었습니다. 스테이크 하우스. 배고플 때 먹는다고 배고. 서재. 저희 서재에 카페가 있습니다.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저는 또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집인데도 불구하고 자동문인지 몰랐어요. <laughs> 여기 저희 집 서재인데 책을 빡빡하게 막 놓는 그런 게 저는 싫더라고요.
아, 근데 오늘 디카페인 커피 못 먹게 돼 있는데요?
왜요?
컵이 없었어요.
어? 어제 우리 먹는 거 들켰는가 보다. <laughs>
<laughs> 자기 집 이러면서요.
지배인한테 들켰습니다.
어, 찾았다, 방법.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먹으면 혼나는 거 아니야?
자기 집이라면서요.
자신한테 혼납니다. <laughs> 내 집에서 내 커피도 못 먹다니.
씁쓸한 재벌놀이는 막을 내리고.
씁쓸합니다.
씁쓸하네요. 자, 이제 오늘 떠나는 날인데요. 삼 일 동안 잘 지냈습니다. 그럼 체크아웃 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特にご精算ございませんので。
자, 이렇게 체크아웃 하고 나갑니다.